안녕하세요. 로보 유튜버의 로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장난감 리뷰이며 오늘 리뷰해볼 것은 메탈카드봇 S의 신제품 스카이갤럽입니다. 이 스카이갤럽이 이번 메탈카드봇의 신제품이며 이 메탈카드 최초로 이 뒷다리 좀 신체 부분으로 변형하는 메탈카드래요. 이 스카이갤럽이. 그리고 또 vehicle 모드가 이 수송기라는 좀 약간 여객기 같은 플레타제트처럼 약간 수송기 같아 보이는데 약간 좀 여객기 같은 느낌이 나와서 뒤로 또 그리고 메탈카드봇에서 이 스카이갤럽이 순백의 날개라는 이름을 가졌으며 기사도의 정신을 가졌다는 애인데 이 윈드러너라는 메탈카드를 장착하면은 약간 켄타우로스로 변형이 가능한데 이 날개가 있어서 약간 좀 켄타우로스와 페가수스를 합쳐놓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이렇게 세이버 에로라는 기술 이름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준 일행과 만나고 이 페루루를 보고 이 페루루 아가씨라고 불리며 페루루를 챙기며 애니에서 실제로 뭐 이 시든 카드봇의 리더였는데 네, 24화에서 또 배신을 하죠. 그리고 봉인이 당하는데 그리고 이 모티브가 약간 기사답게 이 무기도 약간 좀 대검인데 약간 좀 궁수처럼 모티브는 궁수인데 이 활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박스를 살펴보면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세이버 에로우라는 활 모드와 세이버 에로우의 대검 모드인데 그냥 검이 하체만 하네요. 다리만 하고 뒤에 이렇게 또 동일하게 똑같이 이렇게 로봇 카드와 메탈 카드가 있다고 하고 이렇게 잠들어 있던 새로운 힘이 깨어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럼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볼 건데 이번에 똑같으니 개봉을 다시 한번 더. 자, 이렇게 오픈을 해봤고 꺼내보면 이렇게 구성은 세이버 에로우, 날개, 메탈 카드, 그리고 스카이갤럽의 본체로 되어 있으며 설명서가 한 장 있는데 그냥 펼쳐보면은 이렇게 또 동일하게 이렇게 뭐 개봉한 상태에서 하는 고 메탈 카드 장착이랑 무기 장착 그리고 로봇 변형하는 요걸로 거의 동일하게 되어 있네요. 자, 우선 이 스카이갤럽을 로봇 vehicle 모드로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카이갤럽의 가슴을 내려서 얼굴을 집어넣어 줍니다. 다시 가슴을 닫아주고 팔을 옆으로 모아주며 주고 팔을 돌려서 위로 모아줍니다. 다음은 뒤로 와서 뒤에 있는 이 백팩 부분을 이중으로 펼쳐서 이 조인트들에 맞춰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면 비행기 앞부분이 되고, 이제 이 뒷부분에 이 날개를 달아주는데 이렇게 나사가 없는 요를 앞쪽으로 해서 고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양 옆에 있는 사이드 스커트를 접어주고 채로 와서 발을 접고 다리를 돌려준 뒤 이 발 쪽에 있던 이 부분을 펼쳐서 조인트에 떼어준 다음 고정을 해주며, 아까 있었던 이 saber arrow를 펼쳐서 꼬리 날개로 만들어준 뒤 끼워줍니다. 그리고 다시 모아준 다음 다리를 모아주고 이제 조인트에 맞춰서 발을 끼워주고 랜딩 기어를 이제 랜딩 기어를 내려주면은 스카이갤럽의 vehicle mode 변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게 다시 생각해도 이게 아동용 완구라는 게 믿기지 않은데요. 이 기존에 있었던 이 플레타 제트와는 다르게 진짜 이게 진짜 비행기 같아 보이네요. 실제로 이렇게 날개가 무슨 새처럼 펄럭거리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바퀴가 있어서 잘 굴러가고, 뒤에서는 이 뒷부분이 좀 아쉬웠던 게 이 애니에서는 여러 메탈 카드봇들을 운송하는 걸 했는데 이거는 생략되어서 좀 아쉽네요. 이게 이 스카이갤럽이 중대형 사이즈로 완구로 나와가지고 이게 좀 생략이 된 것 같고, 이 귀여웠던 게 요 옆에 이 비행기 객실 보이죠? 이 문이 디테일이 진짜 좀 진짜 비행기 같네요. 좀 귀엽고, 그리고 옆에 이 정면에서 이 눈 가리고 보면 진짜 비행기 같은데 옆에 있으니까 진짜 뭔 귀엽네요. 진짜 이게 좀.
자, 그리고 이제 메탈 카드를 볼 텐데, 오, 이게 스카이 갤럽의 메탈 카드라고 영어로 이렇게 스카이 갤럽이라고 적혀 있는데, 오, 이게 배경이 진짜 마음에 든 게 이 구름이랑 이 뒤에 달이 진짜 완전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오씨, 야, 이것도 그냥 거의 메탈 벽돌이네요, 그냥. 그리고 기간트렉스의 메탈 카드와 보면 좀 작은데, 무슨 메탈 카드가 이게 맞나요? 메탈 카드가. 오, 이게 웨폰 카드가 때문에 좀 이런 설정이 되었던 것 같고, 다음으로 이 또 다른 vehicle 비교를 했던데, 기존의 블루캅 S와는 오, 꽤 좀 뭔가 오, 차이가 나네요. 그리고 다음은 CLO인데, 오, 둘 다 넓어서 화면에 잘 다 안 들어오는데요. 오, 둘 다 꽤 기다랐네요. 자, 그럼 이제 이 스카이 갤럽을 로봇 모드로 변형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뒷부분을 힘을 줘서 뒤로 이렇게 떼어내주고, 아래로 가져온 다음 여기를 쪼개준 다음 이거를 떼어내서 잠깐 놔두고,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부분을 내려서 발을 내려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준 다음 여기 조인트에 맞춰서 맞춘 다음 여기를 또 돌려서 고정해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준 다음 다리를 회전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로봇의 양쪽 다리가 되고, 상체로 와서 이 랜딩 기어를 접어주고 사이드 스커트를 전개해준 뒤 뒤로 와서 이 비행기의 천장 창문 부분을 아래로 내려와서 이중으로 접어줍니다. 다음은 양쪽 이 앞부분을 아랫부분을 펼쳐서 다 쳐주고, 다음은 이 뒷날개를 돌려줍니다. 다음으로 팔을 다시 돌려주고 아래로 내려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준 다음 이제 가슴 부분을 열어서 얼굴을 전개해 준답니다. 이렇게 변형을 해주고 이제 다른 부분이 없다 해서 이렇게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스카이 갤럽의 로봇 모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야, 씨, 와, 씨, 야, 야, 이거 좀 뭔가 멋있는데요? 이게 진짜, 오, 이게 날개가 생각보다 개봉했을 때와는 다르게 날개를 장착하니까 확실히 진짜 완전 우아하고 완전 멋있네요. 완전 간지가 풀풀 풍기는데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가슴에 이런 문양도 있으며, 오, 이 처음에 유출되었을 때는 좀 뭔가 변형이 어렵고 약간 사이즈가 커 보였는데 실제로 나왔을 때는 이 어려움을 이 생략을 해서 좀 간단하게 한 게 좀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얼굴을 약간 좀 모티브가 약간 좀 기사와 말 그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기사와 궁수를 합쳐놓은 약간 기사처럼 와 궁수의 무기를 한 번에 사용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말 그대로 아까 분리했던 이거는 이렇게 세이버 에로우는 이렇게 해서 대검으로도 쓸 수 있고, 여기서 이 펼쳐서 활로도 이렇게 사용이 가능해가지고, 오, 꽤 멋진데요? 다음은 가동을 보겠습니다. 얼굴은 이렇게 볼 조인트로 움직이고, 어깨는 이렇게 잘 앞뒤로도 움직이고 옆으로도 오, 움직이며, 팔도 이렇게 양옆으로 회전이 가능하며 횡축도 이렇게 있고, 팔꿈치가 이렇게 관절이 있고, 허리는 아쉽게도 이것도 생략이 된 것 같고, 고관절은 이 앞으로 움직이는데 뒤로는 못 움직이네요, 이 부분 때문에. 그리고 횡축이 있으며 무릎 관절이 있고, 발은 이렇게 조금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포즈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메탈 카드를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카드를 떼어내주고 뒤에 있는 이 꼬리 부분을 가져와주고 여기를 양옆을 떼어내주고 뒷다리를 이렇게 가져와서 해주면 이렇게 오, 진짜 말 같아 보이는데요, 이게 뒷부분이. 자, 이렇게 해서 이 조인트에 맞춰서 합체해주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세이버 에로까지 끼워주면은 스카이갤럽의 윈드러너 장착이 완성되었습니다. 우와, 오야, 오, 이거 앞에서 보면 그냥 좀 평범해 보이는데 뒤에 진짜 오, 묵직하네요. 같아 보이네. 좀 켄타우로스와 페가수스를 진짜 합쳐놓은 그런 비주얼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포즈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사이즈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블루캅 S와 비교하면은 오, 이 애니처럼 스카이갤럽이 좀 더 크고 시에로는 오, 시에로가 좀 더 크네요. 아니, 작네요. 마지막으로 이 기간트렉스와 비교해보면은 오, 씨, 아, 이게 좀 아쉽더라고요. 이 21화에서 보면은 이 스카이갤럽과 기간트렉스 크기가 비교가 되는데 둘 다 덩치가 컸는데 애니에서는 완구에선 이게 좀 아쉽네요. 22화에선 이 스카이갤럽이 기간트렉스를 태우고 이 전투를 하잖아요. 그거 한번 따라해볼까요? 자, 이렇게 태워봤는데 오, 아, 이거 좀 뭔가 스카이갤럽이 좀 이러니까 좀 불쌍하네요. 좀 뭔가 무거워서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며 장단점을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장점은 엄청난 비주얼과 이 가동성, 그리고 또 무기의 또 다른 변형이 있다는 점과, 그리고 단점으로는 이 메탈 카드봇을 태울 수 없는 점, 대형이 아닌 점이 좀 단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로보였습니다.